김동훈 선수 사실 스타트 장인이거든요.
예, 그 와중에 구 번 그리드에서 사 등까지 치고 올라오는 포르쉐 김동훈 선수. 와, 빠릅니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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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확실히 빨라요, 포르쉐.
오, 도, 도, 동훈, 동훈 선수 사 위에서 사 위. 저런다, 저런다.
너무 앞으로 오셨어.
포르쉐가 레이싱에 유리한 차인 것이 지금 이 화면에 드러나 있죠. 아.
동훈이 가! 동훈이 가! 그렇지, 동훈이 가!
와, 씨야, 겨우 막았어. 와, 씨야, 겨우 막았어. 동훈이 형 겨우 막았어, 야.
자, 김동훈 선수가 올라오는 걸 지금 노동기 선수가 막아섰어요.
네.
팀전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